생활 꿀팁 전자제품 세가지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용 무선 회전식 전기 청소 브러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여덟 가지 교체 가능한 브러쉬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청소 시나리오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유에스비-C 고속 충전으로 약 구십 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세 가지 조절 가능한 속도로 모든 청소 요구를 충족시켜줘요. 또한 세 가지 길이와 두 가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어떤 곳이든 손쉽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와 야간 조명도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가정용 무선 회전식 전기 청소 브러쉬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보풀하기 제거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휴대용이면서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옷과 스웨터의 보풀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데요. 옷을 깨끗하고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중국 본토에서 만들어진 미지아 보풀하기 제거기는 안정적인 성능과 고품질의 구조를 자랑하죠. 충전 형식을 사용해서 배터리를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작은 사이즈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보풀을 구십 퍼센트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요. 이렇게 편리하고 효율적인 미지아 보풀하기 제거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handheld 진공 청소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청소기는 백오십 와트 듀얼 모터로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어두운 곳도 청소하기 쉽답니다. 또한 오 단계 여과 시스템을 통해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줘요. 배터리는 이천육백 밀리암페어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성능에 대해 만족하며 에이에스도 친절하게 처리해준다고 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다양한 부속품도 구매할 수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성능 좋은 무선 handheld 진공청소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